포항시장님을 대신해서 장상길 부시장님 함께해 주셨는데요. 환영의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포항시의회 김일만 의장님께서도 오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재한 포항시 체육회장님을 대신해서 황병기 포항시 체육회 상임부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네, 요즘 정말 바쁜 의정활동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정재 국회의원님 소개드립니다.
어이구, 오셨네. 아,
네, 경상북도의회의 한창화 도의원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김희수 도의원님 자리해 주셨고요. 네, 박용선 도의원님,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경상북도의회 이칠구 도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포항시의회의 이상범 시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김상백 시의원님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오셨네. 아, 반갑습니다.
네, 김성조 시의원님, 네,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도의원 시의원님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모성은 포항 지진 범대책본부 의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앞에서 인사 나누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박승우 전 포항시장님께서도 오늘 축하하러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공원식 전 경북 정무부지사님께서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김병욱 전 남구 국회의원님께서도 자리해 주셨네요.
어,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동률 읍면동 체육연합회장님 소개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이준 광복회 포항시지회 대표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김근곤 신광면 노인회장님 소개드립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어.
네, 이어서 신광면 기관장님들 소개해드립니다. 이상열 신광면 중학교 교장선생님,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상호 신광초등학교 교장선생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남덕모 신광파출소 직무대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이춘식 신광면 우체국장님께서도 참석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서상욱 포항시 축산농협 조합장님, 네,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김황수 신포항 농협조합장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농협조합장님, 네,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원활한 네, 이후 소개는 제가 일괄로 호명을 하면 함께 일어나서 한 번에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신광면 전직 체육회장님들입니다. 서수구 초대 회장님, 이동수 이 대 회장님, 문창수 삼 대 회장님, 김명표 사 대 회장님, 김만진 오 대 회장님, 김혜룡 팔 대 회장님, 송기로 구 대 회장님, 심항만 십일 대 회장님, 박민걸 십이 대 회장님, 강원강 십삼 대 회장님, 황상모 십사 대 회장님 함께 인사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타 지역에서 함께해 주신 체육회장님들 역시 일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기석 기계면 체육회장님, 김양욱 호미곶면 체육회장님, 최석경 흥해읍 체육회장님, 이기형 청하면 체육회장님 함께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포항시 농업단체장님들 역시 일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윤석 포항시 농단협 회장님, 이채규 포항시 이통장 연합회장님, 장혜주 포항시 농촌지도자협의회장님, 이동훈 포항시 과수연합회장님, 정인구 포항시 후계농업경영인 수석부회장님, 차순득 포항시 생활개선회장님, 김진희 포항시 한여농 수석부회장님, 이원백 포항시 사에이치 연합회장님, 최인호 포항시 사에이치 본부 연합회장님, 장원석 해병대 일항공대대장님, 박원성 포항시 산림산업인 연합회장님, 김상대 포항시 친환경 연합수석부회장님, 문중훈 환동해 연구원장님, 신광 원법사 해운 주지스님, 이상도 포항시 북구 자율방법연합대장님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신광면의 전직 총동창회장님들 함께 인사드립니다. 김용태 신광중학교 육 대 총동창회장님, 유병갑 십일 대 총동창회장님, 이상수 십사 대 총동창회장님, 이동규 신광중학교 십육 대 총동창회장님 함께 인사드립니다. 네, 이어서 신광면 자생단체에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규호 신광면 개발자문위원장님, 김상숙 신광면 생활개선회장님, 차동민 신광면 쌀전업농 연구회장님, 김정환 새마을지도자협의회장님, 구미옥 새마을부녀회장님, 백두현 신광면 농촌지도자협의회장님, 사공부피 한여농 연합회장님, 이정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님, 이동익 자율방범대장님, 박민걸 의용소방대장님, 이미숙 여성의용소방대장님, 이상훈 농업경영인 회장님, 김경수 신광면 한우연구회장님, 정장호 신광면 문화가족회장님 함께 인사드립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타 지역 단체장님들 함께 소개드립니다. 이현호 송라면 개발자문위원장님, 김규영 청하면 이장협의회장님, 박홍수 송라면 이장협의회장님, 이상근 송라면 농촌지도자회장님, 윤성식 송라면 발전협의회장님 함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 그리고 오늘 축구대회를 응원해 주신 모든 주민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